SABOTERKKYU.
안녕하세요. 사보떼 큐입니다. 즐거운 퇴근 시간입니다. 지금은 구리 휴게소인데요. 여기서 한 이삼십 분 정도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졸리네요. 지금 어디냐, 어디 가냐면은 불곡산이라는 곳에 가는데요. 들머리에 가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곳이 오늘의 들머리입니다. 주차를 여기다 하고, 여기 문이 닫혀있냐? 잠시만요. 여기가 들머리인데요. 여기로 해서 좌회전으로 올라가야 되는 건데 막혀 있는데요. 허허, 난감하네. 한 이십 미터만 가면은 들머리인데 거기를 사유지라고 막아놨네요. 할 수 없죠. 다른 길, 다른 들머리로 가겠습니다. 일단 초행이니까 끝까지 올라가 보고 적당한 곳에 주차하겠습니다. 여기다 주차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여기다 주차하면 되겠구나. 네, 여기가 백화암 입구 들머리인데요. 차가 없네요. 일단 여기다 주차하겠습니다. 예정에 없던 백화암 들머리로 왔습니다. 어디로 올라가야 되는 거야? 아, 저기 있다. 여기가 등산로 입구인 것 같습니다. 맞아? 등산로 입구가 맞아? 응, 맞구나. 아, 등산로 입구 맞네요. 육백삼십 미터요. 얼마 안 남았네요. 초반인데 이런 돌밭길이십니다. 근데 돌계단처럼 잘 해놨네. 갈림길이 보입니다. 아휴, 사백 미터 올라왔는데 이렇게 힘들어. 바위 계단길. 정상도 사백 미터 남았습니다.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십 분, 이십 분 걸렸네요. Let's go!
부채를 떨어뜨려서 다시 내려갑니다. 언제 떨어뜨린 거야? 없는데? 아, 저기 있다. 아유, 아이, 여기 떨어뜨린지도 모르고. 아유, 아. 부채. 부채 꼭 있어야 돼요. 팔이 쫓아야 돼요. 저기가 정상인가 본데요. 얘 가깝게 보여도 내려갔다 올라가야 되니까 멀죠. 그 전에 여기서 view 한번 보고, 평지, 무난한 평지. 백 미터 남았습니다. 대박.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는 게 아니네. 바로, 바로 올라가는 거네요. 정상 올라가는 코스가 두 가지인데요. 저기랑 여기 계단으로 올라가는 게. 저는 계단으로 가겠습니다. 힘들어서 안 되겠다. 아, 계단으로. 상봉에 도착했습니다. 상봉의 좋은 점이 삼백육십 도 뻥 뚫려 있다는 점, 이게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자, 뻥 뚫렸죠. 이 정도는 괜찮은데 저기 위 이런 데는 올라가면 위험하겠는데요. 이런 데는 절대 올라가지 마세요. 네? 낭 떨어집니다. 그냥 떨어져요. 그냥. 저기가 상투봉인가 본데요. 여기가 상투봉이고 여기가 임꺽정봉입니다. 와, 이 계단 보인다. 계단. 와, 임꺽정봉까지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 아, 일단 먼저 상투봉부터 가보겠습니다. 아, 배고파. 상투봉에서 점심 먹어야겠네. 어, 여기는 절벽인데? 우와, 절벽이다, 여기. 우와. 저기 내려갔다 올라가야 되는 거야? 어떻게 되는 거야? 저기 상투봉 맞나? 백 미터라는데요? 와, 개꿀. 가보겠습니다. 하하, 여기구나.
아까 제가 이쯤에서 찍었는데 여기가 상투봉입니다. 상투봉. 어, 가깝네. 가깝네, 가까워. 이야, 그래, 이거야, 이거. 와, 뻥 뚫렸네. 상투봉까지 올만한데? 와, 우와. 아, 저 지옥의 계단? 아니, 천국의 계단 보인다. 아, 저기 가야 되나? 제가 아까 여기 차를 돌렸던 부흥사도 보이네요. 여기 있네요. 부흥사 옆에 캠핑장이 있는데요. 오늘 거기서 하루 묵을 겁니다. 올라오면서 아무것도 안 먹었거든요. 물도 한 모금도 안 먹었어. 일단 물 좀 먹어야겠다. 십삼 분 치즈토. 캠핑장이 내려다 보이는 상투봉까지만 왔고요. 임꺽정봉은 못 갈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요. 지금 체력으로는 저 계단은 못 올라갈 것 같습니다.
Nope.
임꺽정봉은 다음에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졸리기도 하고. 그래서 오늘 점심은 여기서 먹고 저녁은 고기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불곡산에 온 이유는 여기 뭐 암릉 구간이 또 멋있고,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바로 밑에 캠핑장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지인이 거기서 장박을 하는데 오늘 하루 쓰라고 그래서 써볼까 합니다. 그래서 부흥사 쪽으로 딱 이렇게 올라와서 바로 내려가면 바로 캠핑장이잖아요. 근데 부흥사가 사유지라서 들어가질 못하네요, 거기를. 야, 한 이십 미터 전방에다가 펜스를 쳐놔가지고 불곡산 등산 코스 중에 칠 구간이 부흥사로 올라가는 코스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렇게 막아놓으면은 그걸 삭제해야 되지 않나요? 문득 궁금한 생각이 들어서 시청에다 한번 물어보려고요.
네.
아, 그러면은 그 등산로 표지판에 칠 구간을 없애야 되는 건가요?
아,
아니면은 다른 길로 만들어 주시나요?
그쵸. 근데 거기가 무슨 분쟁이 조금 있나 봐요. 제가 전에 듣기로는.
아.
거기 등산로는 그러면 다른 우회로를 만들 수는 없는 거죠?
아,
그것도 같이 검토를 하고 있어요. 안 그래-
네.
아, 인지하고 계셨구나.
네. <laughs> 아, 근데 길은 다닐 수 있는 걸로는 알았는데
그래요?
예, 펜스를 자물쇠로 잠가놨더라고요.
어,
그래서 좀 황당했죠.
아, 그래요.
<laughs> 저희가 다시 한번 현장 확인해서 뭐 대응책을 좀 마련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아, 예.
네, 알겠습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런 풍경을 보면서 밥을 먹습니다. 아, 좋다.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월악산에서 먹을 때는 고추장을 다 넣거든요. 좀 남겼, 고추장 좀 남겼더니 간이 딱 맞네, 아주.
지금 안 먹으면은 먹을 시간도 없어요. 밥도 먹었고 이제 내려갑니다. 빈자리는 깨끗하게. 지금이 한 시 십오 분 조금 넘었습니다. 얼마나 걸리나 재보죠 뭐. 핸드폰 배터리가 없어서 촬영 못하고 그냥 내려왔어요. 그때는 좀 빨라졌나? 아유 힘들어. 아유 힘들어. 반갑습니다. 음, 물맛 괜찮은데? 화장실? 이거 이러나? 아, 이거 되는구나. 오, 깨끗한데? 와, 오, 시원해. 내려면 마시려고 물 한 병은 차에다 놔뒀죠. 아. 주차장에 저밖에 없습니다. 상추, 캐나다산 삼겹살, 맥주, 소주, 콜라, 쌈장 이렇게 샀네. 저녁 맛있게 먹어야겠다. 저기 올라왔던 거잖아. 상봉, 상투봉. 칠 구간 부흥사 들머리는 폐쇄겠네. 여기 사유지라고 이렇게 막아놨구나. 등산로가 저 앞인데. 에이. 아, 뵙고 왔구나. 캠핑장은 바로 부흥사 입구에서 이쪽으로 가면 됩니다. 어, 잠겨있네. 이 녀석들이 쌓아놨구나. 이 녀석들이 쌓아나와. 여기 지붕에 올라가 있고. 음, 새끼들. 여기구나. 주차를 여기다 해야겠다. 여기다 하고. 오, 백구.